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 일 코인 뉴스입니다. 미국 정부가 사상 처음으로 주요 거시경제 지표를 블록체인에 직접 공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Trump 대통령이 이른바 Crypto 대통령이라는 별칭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장면인데요. 미 상무부는 GDP 성장률, 개인 소비 지출 같은 핵심 경제 지표를 비트코인, Ethereum, 솔라나 등 여러 public 블록체인에 기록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이를 위해서 Chainlink와 파이스라는 오라클 네트워크를 활용했는데요. 오라클은 off-chain 데이터를 블록체인으로 안전하게 연결해주는 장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정부는 데이터 발표 때마다 해당 지표에 암호학적 해시를 붙여서 블록체인의 영구 기록을 하는데요. 해시는 일종의 디지털 지문이라서 위 변조 여부를 쉽게 확인할 수 있게 해주죠. 기존 배포 방식에 더해서 투명성을 강화하는 장치라는 점에서 상징성이 있습니다. 루트닉 상무장관은 Trump 대통령과 상무부가 블록체인 위에 경제 데이터를 공개하는 건 당연한 일이라면서 글로벌 데이터 투명성을 강조를 했고요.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지원이나 행정 비용 절감을 위한 블록체인 실험과도 맞닿아 있는.